어, 슬기로운 맞벌이 생활, 제가 제 삶을 떠올려 보니까 맞습니다. 정말 바쁘거든요. 할 일도 많고. 그래서 왜 양보다 질이다 이런 말씀들 하시잖아요. 어떻게 하면 질 높은 관계를 가질까? 가족 사이에서 이것을 고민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남편하고의 질 높은 관계를 위해서는 어, 출근할 때마다 현관까지 나가서 뽀뽀를 해줘요. 그거는 남편이 하루를 사는 굉장히 큰 에너지를 얻는 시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어, 하루 종일 떨어져 있지만 굉장히 기분 좋게 문을 나설 거 아니에요. 꼭 껴안고 뽀뽀해주고 조심하세요. 오늘 하루도 하나님 사랑으로 승리하세요. 이런 이제 인사말을 전해주죠. 그리고 가끔 제가 저녁도 못 해줄 때가 있어요. 밤 늦게 갈 때도 있어요. 예, 그럴 때마다 뭐 막, 막 많이 챙겨놓는 게 아니라 어, 뭐 카톡이라도 하면서 이건 이렇게 드세요. 이건 이렇게 준비해 놨어요. 뭐 이렇게 서로가 아, 신경 쓰고 있구나, 배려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는 간단한 소통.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부부는요, 사실 침대에서의 친밀도가 높아야 돼요. 그러려면은 어, 뭐 너무 코를 골아서 우린 각방을 씁니다. 괜찮아요. 그런데 잠자는 시간까지는 같이 누워 계셔야 돼요. 나중에 두 분이 따로 주무시더라도. 그래서 어, 잠자기 전에 삼십 분이 저는 또 굉장히 퀄리티 타임으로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둘이 서로 안고 어, 그날 있었던 중요한 이야기들, 오늘 내 학교에서 이랬어요. 회사에선 이랬고 집에선 이런 일이 있었어요. 뭐 일종의 브리핑이죠. 오늘 하루 브리핑. 그리고 서로에 대한 격려, 뭐, 뭐 칭찬, 뭐 이런 시간들이 밤마다 한 삼십 분 정도씩은 어, 침대 위에서 좀 나눠줬으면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게 부부 사이에 이제 질 좋은 슬기로운 맞벌이 생활일 것 같고, 아이들하고의 관계는 저는 하루 종일 없을 때 많거든요. 그러면은 엄마의 사랑은 사실은 밥을 통해 표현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한두 가지라도 만들어 놓고 나가고 그거를 뚜껑을 덮어놓고 어떻게 해먹어라 라고 쪽지라도 남기고 나가죠. 어, 그럴 때 아이들은 우리 엄마한테서 내가 완전히 잊혀진 게 아니구나, 어, 그런 생각을 하는 것 같고, 어, 아이들이 큰, 크면 매일 뭐 한, 한 시간씩 얘기를 하기는 쉽지 않아요. 네, 그러니까 어, 일주일에 블락을 정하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그러니까 모든 가족이 뭐 예를 들어 목요일 저녁 시간은 패밀리 타임이야. 그래서 무조건 모든 걸 다 취소하고 집에 와서 같이 밥을 먹어야 돼. 그런 블락을 하나씩 만들어 주셔서 같이 지켜보시면 그러면 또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맞아요. 외벌이 가정에서 아이들을 집에서 하루 종일 돌봐야 되는 어머니들의 수고는 사실은 밖에서 일하는 엄마들의 수고에 못하지 않아요. 너무 힘든 일이거든요. 어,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사실 부부 관계예요. 어, 내가 오늘도 나를 혼자 집안에 남겨두고 나가서 일을 하시는 내 남편에게 어떤 마음인가 한번 점검하시면 좋죠. 부부가 관계가 좋지 않잖아요. 그러면 이런 마음 들 수 있어요. 아, 그 쥐꼬리만큼 번다고 나가가지고 어? 나를 혼자 이렇게 고생시키고 이런 마음 들 수 있어요. 그러면 아이들한테 아빠에 대한 나쁜 얘기를 자꾸 하게 돼요. 혼자 있을 때. 그러면 그 얘기를 계속 들었어요. 자, 이제 아버님 퇴근해서 들어오십니다. 그러면은 아이들이 어떻게 느껴요? 아, 엄마가 아까 말했던 그 사람이 온 거예요. 그러면 아버지 입장에서 생각해 보세요. 아버지는 왜 그 고생을 합니까? 아버지들이요, 예를 들어서 뭐 한 오백만 원을 벌어요. 용돈 얼마나 쓰는 것 같아요? 몇십만 원 못 써요. 그 돈 벌어서. 입장 바꾸시면 내가 진짜 이만큼 벌어가지고 다 갖다 주는 거예요. 우리는 그 돈으로 사는 거거든요. 근데, 어, 부부관계가 좋지 않으면 그 남편의 수고와 노고와 사랑에 대해서 아이들한테 전할 수가 없어요. 근데 아이들이 뭘 알아야 돼요? 우리 아버지가 얼마나 우리 가족을 위해서 욕먹고 안 좋은 소리 듣고 고생하고 힘들어도 이 일을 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아이들이 그 가치를 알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선은 부부관계가 회복이 되는 게 먼저고요. 부부관계가 좋으면 이제 남편에 대해서, 아버지에 대해서, 어, 좋은 이야기들을 아이들한테 해주게 되죠. 그러면 이제 거꾸로 이제 그 좋은 말을 들은 아버님이 퇴근하셨습니다. 그러면 아이들은 가서 반기게 돼요. 어머, 아버지 너무 고생하셨어요. 오늘도 우리를 위해 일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실 그 말 한마디면 하루 종일 아버지가 쌓였던 피로는 바로 풀리거든요. 근데 이게 반대로 되잖아요. 그러면은 아버지 입장에서는요, 완전 왕따가 되는 거예요. 그것도 정말 고생고생해서 희생하면서 사는데 우리 집에서 나는 왕따고 외로워요. 예, 그러면은 아버지들이 그 아픈 마음, 상한 마음들을 어떻게 달래시겠어요? 예, 나름대로 뭐 방법들을 찾겠죠. 근데 그렇게 되면은 이 아이들하고 엄마하고 남편하고 아버지하고 관계는 더더더더 멀어지니까, 어, 한번 제가 말씀드린 대로 아버지에 대한 좋은 칭찬, 아버지의 수고를 알아드리는 시간 아이들하고 같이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